예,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그, 아, 이분이, 음, 또 보내주셨어요. 그, 컴사모, <laughs> 컴사모 공동리더님 중에 한 분, 그 컴퓨터 J, 제이백십 케이스, 음, 그, 그 제가, 음, 그러니까 제이백십 케이스 판매하신 분이에요. 음, 따봅시다. 제가 알기로는 지금 스피커, 스피커 한 조랑, 한 조? 아, 예, 하면 안 된다. 어, 스피커 한 조랑, 그리고, 어, 그 충전기, 충전기랑 그 유에스비 케이블 그렇게 들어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이게, 아, 또 씨제이로 왔, 씨제이로 왔는데, 아, 이 박스가 또 축축해. 또 다 젖었어. 아, 로젠이든 씨제이든 마음에 안 들어요, 이런 거. 맨날 비가 오는 날이면 다 박스를 적셔서 와. 어떻게 되먹은 게. 안에 젖으면 안 되는 상품이 있으면 어쩌려고, 책 같은 거면. 다행히 책은 아니지만 이건 너무하잖아. 아니지, 스피커 진동판이 종이니까 물 묻으면 못 쓰게 되죠. 아, 진짜 뭐야 얘. 아, 너무 심했다 이건. 어떡해. 야, 씨. 아니, 택배기사들 돈 많이 번다며. 아, 이따구로 씨, 일을 처리해? 씨제이가 안전회사인 것도 맞는데, 아이씨, 택배기사들 인성부터가 틀려먹었어. 아씨, 이거, 이씨. 오씨, 뭐야 이거. 에, 에, 이게 스피커인가, 스피커인가 보다. 뭐 큼지막하게 두 개나 있는데? 스피커 하나만 보내주신다고 했, 했는데? 뭐지? 뭐지? 아, 일단은 이거 제가, 어, 알고 있는 스피커 한 조. 이거는 액티브 스피커. 이제 전원선 연결해서 일반적으로 쓰는 그런 컴퓨터 스피커예요. 요거랑, 아휴, 먼지가 이렇게 있어. 그럴 수도 있죠 뭐. 공짜로 받은 건데. 스피커랑, 스피커가 yakima라고 적혀 있는데, yakima라고 적혀 있는데, 음, 굉장히 뭔가 야마하 느낌이 나는, yakima 초콜릿이라고 적혀 있는데, 음, 처음 들어보는 브랜드고 뭔가 야마하 짝퉁 냄새가 나요. 음, 어, 뭐 우퍼로 쓰려고 샀으니까. 아, 스피커는 한조 맞고요. 뭔가 돌돌 싸서 보내주셨네 여기. 그, 그 뭐냐, 정전기 방지 비닐. 오케이. 정전기 방지 비닐에 그래픽카드 하나 들어가겠는데? 아니다, 메인보드용이다. 이걸로 싸주셨네. 음, 모양을 봐서는 엠에스아이 아니면 애즈락이네요. 이게 이거 모양 봐도 이젠 다 알겠, 다 알, 알겠더라고요. <laughs> 에이스만 이거 달라 모양. <laughs> 기가바이트라. 일단은 요거는 굉장히 무식하게 생겼는데, 오 볼트에 영 점 칠 암페어, 제조 연월이 이천십삼 년, 판매원 엘지전자야. 와, 이런 거 처음 보네요. 어, 신선해. 요거는 이것도 영 점 칠 암페어일 거예요 아마. 아니네, 일 암페어네? 아, 이거 이거 갤럭시 에스 쓰리 사면, 아, 갤럭시 에스 쓰리 사면 번들이네. 갤럭시 에스 쓰리 번들 엠피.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를 <laughs> 몇 년 됐지? 이거를 사 년 만에 다시 보네. 이, 아, 이게 그래픽카드나 뭐 들어갔던 것 같은데? 아니다. 뭐, 뭔가 메인보드 부속품 같은 게 들어있을 거예요. 요거 케이블 여러 거 피씨방 가면 많이 보이죠? 피씨방 가서 끼워보면 대부분 안 되죠, 이거. 싸구려라서. 요거는 뭔가, 음, 이것도 용산 가면 거저 끼워줄 듯한, 음, 그런 케이블. 그리고 요거는 오! 오! 연장 케이블! 오케이! 득템! 아, 유에스비 삼 점 영이면 최고인데 L자형, L자형. 아, 이거 예전에 에스포 액티브 쓸 때 필요했는데, 음, 지금 와서는 딱히 쓸모가 없는데 있으면 좋아요. 오, 좋아요. 그렇고 이것도 마이크로 핀인데, 음, 요거 노트 파이브에다가 열심히 쓰셨나 봅니다. 어, 갤럭시 에스 투 때 넣어주던 거네요. 어, 케이블이 S, 에스 식스나 노트 에스 식스 이후로 거는, 음, 이렇게 넣으면 여기가 안으로 쏙 들어가 버리는 문제점이 많아요. 아, 요게 다네요. 오케이, 치웁시다. 그리고 어댑터는 뭐 안 해봐도, 안 해봐도 뻔하죠.
아, 잠깐만, 이거 짝퉁 같은데? 왜 이렇게 길어 이거? 잠깐만, 로고 삼성이잖아. 뭐야 이거? 이상한데? 내가 알던 그 에스 쓰리용이 아닌데? 뭔가 굉장히 긴데? 에이, 몰라 씨. 짝퉁인지 정품인지 모르겠어. 이거는 삼성 정품 에스 식스나 노트 원에 들어있던 이거 굉장히 괜찮아요. 이게, 이게 이 암페어가 제대로 들어가더라고요. 갤럭시 쓰리 때부터 케이블이 얇아지면서 이상해졌어. 아, 이게 좀 짧아도, 짧아도 굵직하니, 음, 잘 되더라고요. 이거는 이십이 에이더블유지인 거 보니까 안에 속에 심 굵기는 굵을 것 같은데, 음, 일단은 뭐 되는지 안 되는지는 자, 자차하고, 안 되면 수리를 해서 써야죠. 이거는 안 될, 안 될 것 같아 보여요. 딱 봐도 변색이 됐죠. 많이 이쪽에 많이 만져서 그래요. 음. 이건 피씨방 가면 많이 보이는 거. 딱 봐도 안 되게 생겼죠? 이거는 연장선. 연장 되는지 안 되는지 모르겠는데, 아, 이거 암놈. 이거 암, 암놈. 음, 좋아요. 아, 연장선. 어, 좋아. 그리고 지금, 어, 그 우퍼를 그거 비티에스 에스피 공일 블루투스 스피커를 연결해서 이제 유선으로 연결해서 우퍼로 사용하고 있는데, 걔 하나당 삼 와트예요. 삼 와트라 가지고 약해. 베이스가 약해가지고, 아니 베이스가 약한 게 아니라 강하긴 강한데 소리가 찢어져요. 걔 하나로 커버하다 보니까. 그래가지고 걔도 이 인치고 지금 일반 그 스테레오 스피커도 이 인치여가지고 음, 뭔가, 뭔가 파워가 부족해요. 그래가지고 요런 거 괜찮은 것 같아요. 요 파워 한번 봅시다. 요게 양쪽 다 해서 삼 와트나 이 와트면 쓸만해요. 음, 몇 와트인지 안 나와서 있, 안 나와 있어요. 여기는 일단 덕트는 위에 있고요. 아씨, 점 다 빠지게 생겼는데? 드라이버 여기 있는데 바로 뒤에 덕트 있는데? 이거 뭐야 이거? <laughs> 이, 이게 굉장히 싸구려 같아 보이긴 한데 한번 검색해볼까요? 십 분이 아직 안 됐으니까 검색을 해봅시다. 문화인이니까 검색을 해보자고요. 검색, 검색. 모델명이 뭐니? 오이씨야, 모델명 왜 이렇게 길어?
에이 제로 에잇 에이. 안 나오는데? 어, 나오네. 아이온, 아키마, yakima, yakima? 아키마? yakima. 오케이, yakima. 모양이 다른데? 뭐야 이거? 아, 얘 초콜릿 모델이라고 써, 쳐야 되나? 아, 진짜. 아, 초콜릿 모델. 아씨. 왜 나누는 거야, 씨. 와, 몇 와트인지 안 나와있어. 와, 기적이다. 와, 이거. <laughs> 아, 내가 직접 들어봐야 돼? 몇 와트인지? 음, 아, 얘 너무한데? 상세 정보가 없는데? 아, 영 점 오 와트, 영 점 오 와트야. 아, 이걸? 아, <laughs> 아, 이걸, 이거는, 아, 필요가 없네요, 저한테. 아, 이거 괜히 받은 것 같아요. <laughs> 영 점 오 와트, 영 점 오 와트. 아씨, 장난하나. 이거를 스피커라고 판다고? 아씨, 너무한데? 아씨, 가격이 이게 원가가 얼마지? 옥션 또 다 품절일 것 같은데? 아씨, 이런, 이런 걸 판다고? 아, 육천 원짜리였어? 아씨, 아니, 아, 오천 원짜리도 일 와트 일 와트인데 너무하잖아, 영 점 오 와트. 아, 진짜. 아이씨, 컴퓨터 사면 공짜로 주는 것도 일 와트 일 와트인데. 아, 어쨌든 <laughs> 이거 일단 써보긴 써볼게요. 써보고 너무 쓰레기면 그냥 리뷰 안 올리고 갖다 버리고 <laughs> 그래도 쓸, 쓸 곳을 찾으면 리뷰를 올리겠습니다. 요것들은 뭐 수리하면 수리, 수리할 건 수리하고, 음, 쓸 수 있으면 쓰고 할게요. 예, 이상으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